청자의 도시 강진, 올해로 43회를 맞는 강진청자축제가 강진군 대구면 고려청자 요지 일원에서 8월 1일부터 9일까지 열리고 있습니다. 무더위 속에 찾아온 강진청자축제장에는 주차장에서부터 축제장 입구까지 약 500m의 구간에 호박터널을 만들어 놓았습니다. 관광객들이 최대한 시원하게 하는 군 관계자들의 노력한 결과가 보입니다. 축제장에 들어서자 웅장한 모습의 강진청자의 실제의 조형물이 보입니다. 길 옆으로 강진청자의 각 사업체들의 부스가 또 보입니다. 축제 행사장에서는 개막 행사 축하쇼를 하는 커다란 축제장 무대가 보입니다. 주변이 축제장의 분위기를 만들어 각종 우산으로 하늘을 덮어 한층 축제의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모습입니다. 또한 입구 쪽 먹거리 부스에는 콩고 민주공화국의 부스가 보이고 있습니다. 콩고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그들의 다양한 관광 상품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. 많은 준비를 하여 축제장을 꾸미고 노력하였지만 워낙 무더운 날씨인 탓에 축제장은 한산한 모습입니다.